엄지손가락, 즉 일수지는 우리가 물건을 잡거나 글씨를 쓰고 단추를 채우는 등 일상생활에서 손기능의 핵심 역할을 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 사례의 경우 우측 엄지손가락의 요측 측부인대 파열, 신전건 손상, 그리고 수배부 관절막 손상이라는 복합 손상이 발생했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 측부인대 봉합술, 신전건 고정술, 관절막 봉합술 등 총 3가지 수술이 시행되었습니다. 수술 이후에도 관절 운동 제한이나 불안정성이 남을 경우 약관상 후유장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장애 여부를 판단할 때는 관절의 굴곡 운동 범위가 핵심 기준이 되는데, 엄지손가락의 경우 중수지관절은 정상 굴곡 각도가 약 60도, 지관절은 80도가 기준이며 이 각각의 관절이 정상 운동 범위의 절반 이하, 즉 중수지 관절 30도 이하, 지관절 40도 이하로 굽혀질 경우 뚜렷한 장애로 간주됩니다. 엄지손가락 관절에 장애가 남을 경우 보험금 지급률은 10% 수준입니다. 엄지손가락을 다치고 수술을 받았는데도 굴곡이 어렵거나 통증, 불안정성, 운동 제한이 지속된다면 전문의에게 정확한 각도 측정과 함께 영구장애 여부가 포함된 장애진단서를 받아 청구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이런 경우 단순한 진단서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므로 실제 수술 기록지, 재활 치료 내역, 영상 등을 함께 제출하는 것이 보험사 심사에서 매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